영등포구청 직원들로 구성된 봉사모임 목련회가 민족 대명절인 설을 맞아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노인 요양원을 방문해 따뜻한 정을 나눴습니다. 목련회는 노인들과 음식을 나누며 노인들의 무병장수를 기원했습니다. 이비호 기자입니다.
영등포구청 목련회 회원들이 노인들과 마주 앉아 음식 준비에 분주합니다. 목련 회원들은 음식을 만들면서 틈틈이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외로운 노인들의 말동무도 되어주었습니다. 어느새 음식은 완성되고 목련 회원들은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을 위해 직접 식사를 도와주며 친가족과도 같은 정을 나눕니다. 영등포구 조길형 구청장은 노인들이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해 즐거운 설명절을 보낼 수 있길 당부했습니다.
아, 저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뵐 때마다 참 행복하고 사랑을 받는 그런 기분으로 어, 이렇게 자주자주 이렇게 찾아뵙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직접 비빈 만두이기 때문에 맛있게 좀 드시고 또 다가온 명절을 행복하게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설명절은 요양원 노인들을 더욱 외롭게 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날 목련회가 노인들의 새로운 가족이 되어 건넨 따뜻한 마음 덕분에 어느새 노인들의 마음에 새로운 희망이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CMB 뉴스톡 이비호입니다.